안녕하세요. 사주 풀어주는 남자 사푸나입니다. 최근에 공인들의 학교폭력 논란으로 연예계가 떠들썩한데요. 배구 국가대표 선수 이지영, 이다영 자매부터 시작해서 여자아이들 수진, 배우 박해수, 에이프릴 이나은 등 인터넷 커뮤니티 중심으로 피해자들의 폭로가 끊이질 않고 있어요. 연이어서 이렇게 학폭 관련 이슈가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학폭 이슈 중심에서 연예인들의 사주는 어떤지 궁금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일단 지금부터 이분들의 사주를 보여드릴 건데, 우리가 연예인들의 생년월일은 알아도 태어난 시간은 알 수 없잖아요. 그래서 사주에서 여기 있는 시주라고 하는 게 태어난 시간을 의미하는데, 이 시주는 모르는 상태에서 사주를 볼 수밖에 없다는 점은 유의해주세요. 일단 우리가 오늘 주인공들의 사주를 보기 전에 알아야 할 사주명리학 기본 지식이 있는데요. 우선 박해수 씨 사주를 예시로 해서 처음 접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는 내용만 짧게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여기 있는 일주에서 일간은 나를 의미해요. 이 일간과 같은 색을 가진 글자를 우리는 비겁이라고 하는데요. 이 비겁이라고 하는 것은 비견이나 겁재를 의미해요. 비견은 보통 자기 주장이 강한 것을 의미하고, 겁재는 비견보다 조금 더 강한 것으로 고집이나 경쟁심, 승부욕을 의미해요. 그럼 박해수 씨처럼 일간과 같은 기운을 가진 글자가 3개나 더 있으니까 비겁의 기운이 강하게 나타날 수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우선 이렇게 간단하게 사주팔자에서 비겁이 무엇인지 말씀드려봤는데, 이제 다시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연예인들의 사주를 보여드릴게요. 주변 지인이나 공인의 사주풀이를 적지 않게 해봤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자아이들의 수진이나 배우 박해수 씨처럼 이렇게까지 비겁이 많은 사주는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특히 여자아이들 수진은 시주를 모르는 상태라 하더라도 일간과 같은 색을 지닌 글자가 5개나 있으니 비겁을 의미하는 글자가 5개나 있네요. 배우 박해수 씨도 비겁이 4개이고 에이프릴 이나은은 2개 있어요. 이렇게 비겁이 많은 사주를 비겁다자라고 하는데요. 학폭 이슈의 중심에 있는 사람들의 사주에서 이 정도면 꽤 공통적으로 보이는 특징이니까 오늘은 이 비겁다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하지만 여기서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단순히 이렇게 비겁이 많은 비겁다자 사주가 나쁜 사주다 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사주 명리학이라는 게 뭐 이런 게 많으면 어떤 기운이 강해서 이런 사람입니다 라고 좋고 나쁨을 말하는 학문이 아니라 조화와 균형이 맞지 않을 때 도움을 주고자 발전되어 온 것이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사주 명리학이기 때문이죠. 비겁다자와 다른 사주 간의 조화에 따라서 정말 해석은 천차만별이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비겁다자의 사주다 라고 했을 때 생각해 볼 수 있는 특징들을 말씀드릴게요. 일간과 같은 오행, 그러니까 같은 색을 가진 글자가 많은 비겁다자에서 비겁이라고 하는 것은 비견과 겁재를 뜻한다고 했었죠. 그런데 여기서 비견이라는 건 완전히 똑같은 나를 의미하고, 겁재는 내 동료, 라이벌을 의미해요. 그래서 비겁이 사주에 많게 되면 나와 동료들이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자신의 생각이나 신념에 대해서 고집이 세고 주체성이 뚜렷하면서 독립적인 성향을 나타내게 됩니다. 반대로 비겁이 약하거나 없다면 자신의 주관이 약하고 다른 사람의 의견에 끌려다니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런 비겁이 이렇게 과다하다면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내 생각, 내 고집 때문에 옳지 않은 일에도 옳지 않다는 생각을 못하게 됩니다.
더 심각해지면 옳지 않다는 것을 알면서도 계속 잘못된 주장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워낙 고집이 세기 때문에 남이 하는 말을 귀담아 듣지도 않아요. 심지어 그 말이 충고나 조언이라도 남이 나한테 간섭하는 것을 극도로 꺼려하죠. 그래서 비겁다자의 사주라고 하면 집단생활을 하는데 문제가 발생하기 쉽죠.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어서 거의 항상 집단에 속해 있기 때문에 구설수에 오르기도 쉽겠죠. 하지만 비겁다자를 이렇게 무조건 부정적인 의미로 해석해야만 하는 것은 아니에요. 오히려 자신의 의지와 신념을 믿으며 행동하고 박력과 행동력이 있어서 추진력이 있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지배나 간섭을 받기 싫어해서 독립적인 개인 사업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자 사주에서 비겁다자를 부정적으로 보는 경향이 있는 이유는 과거 사회에서는 여성이 집안일을 주로 도맡아 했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집안일을 하는 사람이 비겁다자라서 주변에 사람이 많고 개성이 강하고 활동적이고 무리짓는 걸 즐겨한다면 옛 남성들은 여자가 너무 대담하다, 너무 강해서 남자를 극하겠어 라는 소리를 했었겠죠. 하지만 현대사회에서는 비겁이 강하면 개성이 강하다고도 보기 때문에 부드러움을 겸한다면 사회생활을 하며 살아가는 요즘에는 오히려 정말 좋은 사주가 될 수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학교폭력 논란이 있는 연예인들의 사주를 보다가 문득 유사한 점을 발견해서 비겁다자의 사주 특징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물론 비겁 이외의 다른 오행과의 상승과 상극에 의해서 사주풀이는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내용은 사주명리학 초보자분들이 비겁다자 사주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가시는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논란이 있었던 연예인분들의 학폭 논란이 개인적으로 사실이 아니길 바라지만 사실이라면 피해자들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하고 자신의 비겁다자 사주를 자신의 장점으로 발휘할 수 있게 노력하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